슬란차!
네, 안녕하세요. 슬란차입니다. 오늘은 스텔라씨가 없죠? 그러니까 혼자 나왔는데 사실 스텔라씨랑 같이 찍은 세이브 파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저희가 너무 정보 영상을 안 찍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저 벨기에 출국까지 한 8시간 남았나? 그래가지고 급하게 정보 영상을 하나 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점 이해해 주시고 스텔라씨는 다음 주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해볼 이야기는 무엇이냐? 아일랜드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여러 가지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GNIB, 핸드폰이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지만 GNIB는 한국에서 이미 예약을 하는 게 맞는 거고 핸드폰보다 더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립카드입니다. 네, 그럼 이 student 립카드가 왜 중요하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봐야겠죠. 이거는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 바로 돈이랑 관련된 문제거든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교통비 할인인데요. 교통비 할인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자세히 얘기를 하겠지만 굉장히 많이 한 30% 정도 금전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통신사에서 student offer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student offer를 통해서 굉장히 싼 가격에 정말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가 있어요. 한 달에 25기가 그리고 금, 토, 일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3G 아니고 LTE로요. 그리고 세 번째, 각종 관광지 및 박물관 입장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페인, 크로아티아, 그리고 헝가리, 체코 이런 데 가서 립카드 주니까 거의 한 10%에서 30% 정도 까줬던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다른 장점을 꼽자면은 뭐 외식 같은 게 할인이 된다? 학생들은 뭐 10%를 까준다던가 뭐 음료수를 공짜로 준다던가 이런 오퍼를 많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집은 30%까지 할인을 해주는 데도 봤어요. 아일랜드에서 교통을 따지면은 버스, 루아스, 다트 이 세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는데 굉장히 비쌉니다. 거의 뭐 버스는 3유로에서 3.5유로? 이게 거리에 따라서 또 요금제가 달라지기 때문에 거리가 멀리 가면은 더 비싸지죠. 이 립카드는 일단 교통비를 할인을 해줍니다. 버스 같은 경우는 그냥 찍으면 2.5유로예요. 그리고 루아스 같은 경우도 2.4유로를 찍고 구간 거리에 따라서 다시 한 번 더 찍으면은 금액을 까주는 식으로 해서 거의 1.9에서 2.5유로 정도 나가는 것 같고, 다트도 이랑 비슷한 요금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다트를 많이 잘 안 타봐서 모르겠지만 가격은 비슷할 겁니다. 일단은 교통비 자체가 싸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capping 시스템. Capping 시스템이 뭐냐? 여러분이 하루에 일정 금액 이상을 쓰면은 그 이상으로는 돈이 안 빠지는 겁니다. 버스 같은 경우는 하루에 5유로를 쓰면 그 이상은 절대 안 빠져나갑니다. 그 말인즉슨 여러분이 하루에 버스를 3, 4번씩 타도 돈은 5유로만 나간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일주에는 20유로를 쓰면은 돈이 그 이상 절대 안 빠져나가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만약에 일주일 내내 버스를 탄다는 가정하에 목요일까지만 돈을 내면은 금, 토, 일은 버스를 공짜로 탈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루아스 같은 경우도 동일합니다. 하지만 버스, 루아스, 다트 이 세 가지 중 두 가지라도 섞어서 타면은 돈을 조금 더 내야 되는데 하루에 7.5유로 이상 안 나가고요. 그리고 일주에 30유로 이상 안 나가는 게 이 capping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capping 시스템 정말 잘 활용하면은 여러분 교통비 확 줄일 수 있어요. 버스랑 루아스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버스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기사님 쪽에 버스 카드 단말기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카드 단말기가 하나 있어요. 이거를 validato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왼쪽 validator랑 오른쪽 validator의 차이점이 뭐냐, 왼쪽 같은 경우는 정거장을 많이 안 간다라고 하면은 그쪽으로 찍으면 좀 더 싸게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 역을 기준으로 한 정거장에서 세 정거장을 간다라고 하면은 그 기사님한테 저 어디 역 갑니다라고 하면은 그게 세 정거장 이하잖아요. 그러면 1.55유로가 나가고, 네 정거장에서 13정거장 이하다 그러면 2.25유로가 나갑니다. 그 대신에 오른쪽 같은 경우는 그냥 찍으면은 2.5유로가 빠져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2.5유로를 찍는 게, 일단 capping을 하려면은 5유로를 매일 써야 되고, 보통 저는 13정거장 이상을 버스로 가기 때문에 기사님한테 validator를 쓰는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루아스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역에 단말기가 다 설치가 돼 있습니다. 무조건 설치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타기 전에 한번 찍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벌금을 크게 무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이것을 찍고 그러면 2.4유로가 빠져나가거든요. 2.4유로가 빠져나가고 그 내리실 역에 내리셔서 한 번 더 찍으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찍으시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이 그 간 정거장에 비례해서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꼭 잊지 말고 찍어주셔야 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 좋은 립카드 어떻게 발급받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알려드려야죠. <laughs> 일단은 Student Leap Card예요. 그냥 립카드는 따로 있고 Student Leap Card니까 학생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학생임을 증명할 수 있는 school letter가 필요한데, school letter 같은 경우는 뭐 대학교, 대학원 또는 뭐 어학원에서 떼줄 수 있으니까 그거 떼시면 되고, 첫 번째 오프라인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트리니티 컬리지라는 곳이 있는데 굉장히 유명한 대학교예요. 이 대학교 안에 그 립카드 부스가 있습니다. 립카드 부스에 가셔서 school letter, 그리고 신분증, 여권이겠죠. 그리고 거기서 적어야 되는 인적사항 이런 거 적어서 사진 찍고 기다리시면은 발급이 됩니다. 발급 비용은 10유로예요. 두 번째는 온라인인데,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별 차이가 없는 게 어차피 수령하러 직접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하면 장점이 뭐냐? 사진이 이쁘게 나와요. 그 립카드 부스에 있는 사진기가 굉장히 구려서 화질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근데 만약에 온라인으로 립카드를 신청을 한다 그러면은 정말 이쁜 사진을 쓰실 수 있다. 그 정도가 장점인 것 같네요. 링크를 유튜브에 달아 놓을 테니까 그 링크 타고 가셔서 그 인적사항 기록하시고 립카드 부스에서 해야 되는 일을 온라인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다냐? 절대 아닙니다. 이걸 또 등록을 해야 돼요. 우리 팀원이 등록하는 것처럼 똑같죠. 립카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계정 만드신 다음에 립카드 그냥 등록을 하면은 24시간 뒤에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 그리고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10유로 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지금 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촬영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너무 누리끼리 해가지고 지금 해 다 떨어져 가는데, 아무튼 <laughs> 네, 이렇게 Student Leap Card 알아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몰랐어요. 이 Student Leap Card 존재를 학원에 가서 알아서 핸드폰을 조금 비싸게 썼던 기억이 있어서 여러분은 그런 피해 보시지 말라고 이렇게 한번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한테 큰 힘이 된다는 점, 그리고 댓글도 정말 많은 힘이 되고요. 자세한 거 궁금하시면 이메일로 써주셔도 되고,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